식품위생법 위반 영업정지 구제 행정심판 심층 분석. 개요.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사업자가 행정심판을 통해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과 성공 사례를 종합적으로 분석했다. 행정심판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청구할 수 있으며 처분의 취소 또는 감경을 목적으로 한다. 행정심판제도 개관. 청구 요건. 식품위생법 위반 영업정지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주소지, 관할 구청 또는 시군구청 민원실에 청구서를 제출해야 한다. 청구는 일 회로 종결되며 불복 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집행정지 신청. 행정심판 청구와 동시에 집행정지 신청을 하면 심리기간 동안 영업을 계속할 수 있다. 집행정지가 인용되려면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본안 승소 가능성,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이 없어야 한다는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 승소 사례 분석. 대형마트 유통기한 초과 제품 판매 사건. 고양시 소재 대형마트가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을 판매했다는 이유로 칠 일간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으나 식팔아치의 계획적인 바꿔치기 수법임을 입증하여 처분이 취소되었다. 승소 요인으로는 진정인이 전문교육을 받은 식팔아치로 포상금을 목적으로 한 행위였고 씨씨티비 녹화자료 삭제 후 신고한 점, 동일인이 하루에 일곱 개 마트를 돌며 모두 위반 사항을 발견했다는 비상식적인 상황 등이 인정되었다. 일반 음식점 유통기한 초과 식재료 보관 사건. 일반 음식점이 유통기한이 경과된 식재료를 단순 보관했다는 이유로 영업정지 칠 일 처분을 받았으나 조리 판매 목적이 아닌 단순 보관으로 실제 위해성이 없다는 점이 인정되어 처분이 취소되었다. 일반 음식점 식사류 미제공 사건. 일반 음식점이 주류만 판매했다는 이유로 영업정지 십오 일 처분을 받았으나 실제로는 식사류를 제공해왔고 메뉴판도 있었다는 점이 인정되어 영업정지 팔 일로 감경되었다. 유통기한 위반 감경 사례. 일반 음식점이 유통기한 위반으로 영업정지 한 개월 처분을 받았으나 일 차 위반이라는 참작 사유가 인정되어 영업정지 십오 일로 절반 감경되었다. 기각 사례 분석. 유흥주점 유통기한 초과 제품 보관. 유흥주점에서 유통기한을 이십사 일 경과한 제품을 보관한 사실이 명백히 인정되었고 고의성이 없는 실수라는 주장에도 불구하고 참작할 만한 사유가 없다고 판단되어 청구가 기각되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시민 다수가 이용하는 음식점의 영업주가 위생안전에 철저를 기하지 못한 점과 동종업자들과의 형평성을 고려하여 처분이 적법하다고 판단했다. 승소 전략 및 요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